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밭이 나오는데요. 첫째는 이 길가 밭이 나옵니다. 그리고 돌밭이 나오고 가시떨기 밭이 나오고 옥토밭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길가밭은 살펴보았던 것처럼요, 너무나 딱딱하고 단단해서 씨앗이 들어갈 수 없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돌밭은 어떻습니까? 뿌리가 내리지를 못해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가시떨기 밭은요, 조금 다른 문제예요. 이 밭은요, 이 겉으로 봤을 때는 화면을 보시면 흙도 좋습니다. 그리고 기름진 땅입니다. 그리고 씨앗이 잘 자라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에요? 가시덤불이 있다는 겁니다. 가시가 자라면서 이 좋은 씨앗을요, 완전히 질식시켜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시의 기운이요, 막 사방에서 그 연한 싹을 묵여 싸게 됩니다. 그리고 가시의 독으로 그 싹을요, 자라지 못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요, 씨앗이 자랄 수 있는 기름진 땅입니다. 한 줌의 흙 속에서도요, 수억의 미생물이 막 살아 움직이듯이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요, 흙으로 지으셨을 때 그, 그 안에 엄청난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생명력이요, 가시덤불에 완전히 묶여버리면 자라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로 가시밭은요, 염려로 가득 찬 심령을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가시떨기 마음을 설명해 주시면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무엇이에요? 세상의 염려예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는요, 엄청난 에너지가 있어요. 그런데 그 에너지가요, 에너지가 믿음과 기쁨으로 흘러가야 할 때 많은 경우에 염려와 걱정으로 말미암아 다 빼앗겨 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은 어떻게 될까? 사업은 잘 될까? 우리 자녀는 어떻게 될까? 이 걱정이 꼬리를 물면요, 그 마음의 에너지가요, 믿음을 살리지 못하고 염려라는 가시에 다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노먼 빈센트 필 박사는요, 걱정에 대해서 이런 분석을 했습니다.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한 걱정 사십 퍼센트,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걱정 삼십 퍼센트, 신경 쓸 필요 없는 사소한 걱정이 이십이 퍼센트, 바꿀 수 없는 일에 대한 걱정이 사 퍼센트, 정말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걱정 사 퍼센트. 여러분, 결국에요, 평생의 구십육 퍼센트를 쓸데없는 걱정으로 허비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테말라 원주민들은요, 이 자투리천으로 이에서 삼 센티미터의 크기의 걱정 인형을 만들게 됩니다. 우리가 화면을 보면 이 걱정, 이것이 걱정 인형인데요. 이 걱-, 그들은요, 어떻게 하냐면 마음의 걱정거리가 막 생기게 되면 어떻게 하냐면요, 밤에 잘 때 저 걱정 인형을 베개 밑에다가 두고 잠을 잔다고 합니다. 그러면 걱정 인형이 모든 걱정을 다 가져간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걱정 인형이요, 이 과테말라에 온 여행객들에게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상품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관심을 끄는 것은요, 어린아이들도 이 걱정 인형의 선물을 듣고 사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라고 해서 걱정에서 자유로운 것이 아니에요. 어른들이 볼 때는요, 아주 사소하게 보일지라도요, 어린아이들도요, 걱정거리를 한두 가지 갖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걱정 또는 염려를요, 영어로 worry라고 하는데요. 그 어원이 어디서 왔냐면요, 독일어의 부르겐에서 왔습니다. 그런데 이 부르겐은 무슨 뜻이냐면요, 이렇게 목을 조르다, 질식시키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마치 이 사자가요, 이 사냥감의 목덜미를 꽉 물고 있는 모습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부르겐, 즉 염려의 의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어만 봐도 염려가 얼마나 해로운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심리학자는요, 염려를 가리켜서 느린 형태의 자살이라고 표현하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아직 일어나지 않았고 일어날 가능성도 크지 않은 일에 대해서 미리부터 걱정하고 염려합니다. 왜 그렇게 수많은 걱정거리들을 끌어안고 살아가는 것일까요? 누구를 믿고 살아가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불안한 자신의 미래를 과연 나는 누구에게 맡기고 살아야 할지 그 대상을요, 찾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족할 때는 채워주고, 넘어졌을 때는 좀 일으켜 세워주고, 길을 잃었을 때는 좀 앞길을 인도해 줄 수 있는 그런 분께 미래를 맡길 수 있을 것입니다. 더욱이 그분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해주는 능력을 가진 분이라면 더 이상 염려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염려는요, 가시덤불이에요. 믿음이 자라면요, 믿음이, 믿음이 자라면 믿음이 자라지 못합니다. 염려가 뿌리 내리면요, 기쁨이 꽃을 피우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에요? 가시를 뽑아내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염려의 가시가 아니라 믿음의 꽃이 피도록 주님께 맡기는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가시밭은요, 돈으로 가득 찬 심령을 말합니다. 여러분, 가시가 무엇입니까? 주님은 이 가시떨기의 마음밭에 설명해 주면서 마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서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십구 절 보면요, 여러분, 가시라고 하는 것은 재물의 유혹이라고 했습니다. 이것들은 모두가요, 탐심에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하나의 가시라는 거예요. 이 가시가 믿음이 자라서 열매를 맺는 것을 막아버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돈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있어서 꼭 필요한 도구입니다. 뭐 생활비도 있어야 되고요. 자녀를 학교에 자녀를 가르치려면 또 학비가 필요하고요. 또 노후를 준비하려면 뭐 돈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요, 돈이 도구, 도구가 아니라 주인이 될 때입니다. 돈은 종으로 쓸 때는요, 유익합니다. 그런데 돈이 여러분 주인이 될 때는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돈이 주인이 되면 돈이 여러분 우리를 지배하고요, 판단 기준이 되고 우리의 신앙을 삼켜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 한국 사회를 보세요. 돈이면 다 된다는 세상 아닙니까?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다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가치를요, 무엇으로 판단해요? 그 사람이 연봉이 얼마나 되느냐, 가진 재산이 얼마나 되느냐, 이걸로 판단하잖아요. 오늘날 세대는요, 머니 아이돌 시대입니다. 청년들은 월세와 학자금 대출 때문에 꿈을 포기하고, 직장인들은 연봉 협상이 전쟁이 되고, 노년 시대는 이 노후자금 때문에 염려가 끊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미래 사회학자인 이 벨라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현대사회의 새로운 종교는 자본주의이다. 돈을 단순히 수단이 아니라 절대적인 신으로 숭배하는 시대에 오늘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티비에 나오는 광고들을 보시면 당신이 가진 것이 당신이 당신의 존재다. 더 많이 가져라. 그래 행복하다라고 그렇게 광고해 있지 않습니까? 그 결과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기보다는 투자 수익률, 집값, 주식, 코인에 온 마음을 쏟습니다. 그래서 예배 중에도 이 스마트폰으로 주가 그래프를 확인하는 성도들이 요즘 늘고 있다고 합니다. 설교 시간에 핸드폰 보는 분들은 수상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막 웃고 나간다는 거예요. 주가가 오르니까 할렐루야 하면서 막 웃고 나간다는 거예요. 근데 주가가 떨어지면 주여 푹 숙이고 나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한 재물의 유혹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조선 정조 때 어떤 집에서 이 금은 보화가 담긴 항아리를 발견했어요. 아, 그런데요, 그 어머니가 그것을 다시 땅에 묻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재물은 재앙이 될 수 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자녀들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부자가 되어 망하기보다는 가난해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사는 것이 복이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가정은 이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돈보다 하나님이 먼저다. 이익보다 믿음이 먼저다. 성공보다 신앙이 먼저다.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한국 사회의 가장 큰 위기는요, 돈이 신이 된 것입니다. 청년들은요, 돈이 없으면 사랑도 할 수 없다, 결혼도 할 수 없다, 그렇게 말하고요. 부모들은요, 돈이 없으면 자녀 교육을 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노년분들은 돈이 없으면 존중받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여러분, 돈은 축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보다 앞설 때는요, 가시게 됩니다. 여러분, 돈이요, 나의 결정 기준이 된다면 그것은 이미 돈이 우상이 된 거예요. 돈이 내 마음을 지배하고 있다면요, 그것은 이미 주인이 된 것입니다. 돈 때문에 예배를 놓치고 헌신을 멈추고 정직을 포기한다면 그것은 영혼을 찌르는 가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돈을 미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돈을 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돈을, 돈은요, 다스려야 할 종이지 섬겨야 할 주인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가시밭은요, 말씀의 씨앗을 가로막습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의 가시를 다 뽑아내야 됩니다. 돈을 주인으로 섬기지 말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우실 줄 믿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구 절 말씀에 보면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돈이 나를 다스리게 하지 말고 내가 돈을 다스려야 됩니다. 돈이 하나님 자리에 앉지 못하도록 오늘 그 가시를 다 뽑아버려야 돼요. 돈은 우리의 삶을요, 풍요롭게 할 수는 있어요. 자, 그러나 돈이 하나님보다 앞서면요, 그때부터는 가시덤불이 되는 것입니다. 돈을 섬기지 말고 돈을 다스리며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이 가시밭은요, 허영과 사치로 가득한 심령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기타 욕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기타 욕심은요, 뭐 허영심, 체면, 사치, 비교 심리를 말하는 거예요. 남보다 더 나아 보이고 싶어하는 마음, 남들 앞에 내가 더 대단해 보이고 싶어하는 마음이 바로 가시덤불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비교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열면요, 아는 지인이 뭐 해외여행을 갔다 온 사진을 올리고 또 고급차를 뽑은 사진을 올리고 명품 가방을 든 사진을 보면서 내 마음이 혹시 불편하진 않습니까? 나는 왜 저만큼 가지를 못했지? 우리 집은 왜 저 집만 못하지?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이 바로 가시덤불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나옵니다. 그들은 소유를 팔아서요, 하나님께 헌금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은요, 체면 때문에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마땅히 그 소유를 팔아 헌금을 다 드려야 되는데 일부를 감췄습니다. 거짓말을 했어요. 우리도 바나바처럼 존경받고 싶다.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다. 그런 마음 때문에 헌금을 다 드리는 것을 아까워해서 일부를 감춰버렸어요. 여러분, 그들의 헌신은요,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믿음이 아닙니다. 사람 앞에서 체면 때문에 헌금을 드린 거예요. 결국에 성령을 속인 죄로 그들은 부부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봉사를 하면서도 사람들이 인정해 주기를 바라고 헌신을 하면서도 누가 알아주기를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섬김이지만 속으로는 비교와 체면이 자리 잡고 있다면 그것은 이미 가시덤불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요, 소비가 신앙이 된 세상입니다. 어떤 브랜드를 쓰느냐가 인격의 척도가 되고 또 어디서 사느냐가 자존심이 되며 얼마나 빛나 보이느냐가 행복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 한국 사회는요, 이 체면 문화가 강하지 않습니까? 이 체면을요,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결혼식이나 장례식이나 집들이나 이 명절날에도요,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기준이 되다 보니까요, 필요 이상으로 뭐 빚을 내서 많이 지출하고요, 많은 빚을 지면서까지 그 체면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마음이 공허해지고요, 그 삶이 비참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청년들은 어떻습니까? 소비 중독에 시달립니다. 인스타그램에서 보여주기 위해서 카페에 가고 명품을 빌려 쓰면서까지 사진 올리고 빚내서 투자하고 영끌, 영혼까지 끌어모아 집을 사고, 자, 이와 같은 신조어는요, 이 시대의 욕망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바로 이 모든 것이 기타 욕심, 곧 허영과 사치의 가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신앙은요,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는 데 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신앙은 내가 십자가 앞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내 교만에 무너질 때 하나님이 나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내 체면이 무너질 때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십니다. 내 욕심이 무너질 때 하나님의 참된 기쁨을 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더 많이 가져라, 더 높아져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나를 따라거든 자기를 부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 앞에 모든 허영심들을 다 내려놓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자랑할 것은요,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보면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집이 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차가 화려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녀가 남보다 뒤처지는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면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에 있는 허영과 사치, 비교 심리의 가시를 다 뽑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고 십자가만을 높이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이 가시떨기 밭은요, 보기에는 너무나 괜찮아 보입니다. 흙도 있고요, 씨앗도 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열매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 엉겅퀴와 가시덤불이요, 자라서 말씀의 성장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염려가 가시라고 했습니다. 돈의 유혹이 가시라고 했습니다. 허영과 사치가 가시라고 했습니다. 이것들이 말씀을 막아 결국에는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시는 운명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이 가시를 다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첫째로 우리가 염려 대신 믿음을 선택해야 됩니다. 염려는요, 우리의 영혼을 조르는 사자의 이빨과 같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우리를 살리는 생명줄인 것입니다. 주님께 맡기면 염려의 가시는 뽑히고 믿음의 꽃이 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돈의 유혹 대신에 하나님을 선택해야 됩니다. 여러분, 돈은요, 좋은 종입니다. 또 무서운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돈을 주인으로 삼지 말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주님을 먼저 구하면 돈은 따라옵니다. 그러나 돈을 먼저 구하면 주님은 우리를 떠나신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허영 대신 십자가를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의 인정과 그리고 비교 심리와 체면은요, 결국에는 다 헛것이에요. 세상은 더 가져라, 더 높아져라. 그러나 주님은 자기를 부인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붙들 때 마음의 진정한 기쁨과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또 옥토가 되는 성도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가시를 뽑아낸 밭은요, 옥토가 된다는 겁니다. 그 옥토에 뿌려진 말씀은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염려 대신에 기쁨의 열매가 맺히고요. 그리고 돈의 욕심 대신에 감사의 열매가, 허영심 대신에 겸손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시다. 우리 기도문 한번 보면서 우리 다 함께 여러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주님, 제 마음밭에 있는 염려의 가시를 뽑아 주시옵소서. 돈의 유혹에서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허영과 사치의 가시덤불을 제거하여 주옵소서. 제 마음이 옥토가 되어 주님의 말씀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 여러분의 인생의 운전대를 맡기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생명의 길로, 축복의 길로, 풍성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염려의 가시가 뽑히고 돈의 가시가 제거되고 허영의 가시가 다 사라진 그 마음밭 위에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마음이 가시떨기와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염려 대신에 믿음을 선택하게 도와주시고 수많은 돈의 유혹 대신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게 도와주시고 허영 대신 십자가를 자랑하게 하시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모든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